맹자 백오십오 강 바로 하겠습니다. 시주공소응야하니 아역욕성 인심하여 시사설하여 겁배행하며 방음사하여 이승삼성 자리니 기호변제리요. 여부득의 야니라. 능어 거양묵자는 성인지도 야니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이는 주공의 정벌 대상이니라. 내 또한 사람들의 마음을 바로, 바로하여 사설을 없애고 치우친 행동을 막으며 음란한 말을 물리쳐 세 번의 성인을 개선코자 하니, 성인을 개선코자 하니 어찌 논쟁을 좋아하리랴. 내 마치 못함이라. 능히 양목 막 안할 수 있는 사람은 성인의 무리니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오늘 맹자는 여기까지 하고, 저희 유튜브 티브이에스엠을 들으시는 분은 예, 구독을 눌러줘서 음, 저의 많은 힘이 되게 하여 주시고, 어, 이호설 판타지송을 들으시는 분도 어, 구독을 많이 눌러주시고, 어, 특강을 들으시는 분, 이호설 특강을 들으시는 분들도 구독을 많이 눌러주셔서 저의 많은 힘이 되게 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더보기를 누르시면 어, 삼 인, 세 사람이, 에, 한 사람이로 이제 세 사람이 그걸 하면은 구독을 눌러주게 해주시면 어, 상, 상품권 만원짜리 석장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할 겁니다. 어, 꼭 많은 얘기 좀 해서 어, 세 사람씩 모아서 한번 세, 석 장씩 받아서 한 장씩 나누시면 되겠지요. 어, 구독을 꼭 좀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호설 판타지송을 하겠습니다. 더러운 땅에는 초목이, 초목이 무성하지만 물이 지나치게 맑으면 고기가 없다. 그러므로 군자는 때묻고 더러워지는 것을 용납할 수 있는 도량을 지녀야 하며 깨끗함만 좋아하고 홀로 행하려는 지조를 가져서는 안 된다. 전국시대 굴원은 초인의 노래는 초사 문학에 능했다. 어부사는 그의 대표작 중에 하나이다. 천명결백한 굴원은 청계에서 쫓겨났다. 지나가는 어부가 물었다. 큰 사람이 어쩌다 이 지경에 이르냐고. 그러니 대답했다. 혼탁하고 취한 세상에 깨끗한 채 깨어 있다가는 쫓겨나게 되어 있다네. 아, 그러니까 너무 깨끗한 척하고 에, 깨끗하면 물고기가 못 살듯이 쫓겨나는 거죠. 어, 너무 성비라고 자기가 깨끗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 에, 하면 안 되는 거죠. 더러운 땅에 초목이 무성하지만 물이 지나친 게 맑으면 고기가 없다. 그래서 옛날 그러잖아요. 너무 깨끗하면 물이 맑으면 고기가 없다. 그러므로 군자는 때묻고 더러워지는 것도 용납할 수 있는 도량을 지녀야 한다. 어, 그래 좀 더러워도 음, 사람이 같이 사는 데는 때묻고 더러워도 좀 용납할 마음도 있어야 되는 거죠. 어, 깨끗한 어, 깨끗함만 좋아하고 홀로 행하려는 지조를 가져서는 안 된다. 전국시대의 굴원은 초인의 노래인 초사문학에 능했다. 어부사는 그의 대표작 중에 하나이다. 천명결백한 굴원은 청계에서 쫓겨나다 났다. 지나가는 어부가 물었다. 큰 사람이 어떻게 어째서 이 지경에 이르냐고 그러니 대답했다. 혼탁하고 취하는 세상에 깨끗한 채 에, 깨, 깨어 있다가는 쫓겨나게 된다네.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모두 마치겠습니다.